공부 팁.
본격적으로 팁을 좀 하나씩 공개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팁. 맞아요. 네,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막 시험을 시작할까 말까 가장 중요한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한 건가요? 첫 번째 거.
첫 번째, 공부 계획을 아웃라인을 먼저 잡기.
네.
공부 계획을 막 구체적으로 잡을 필요는 없어요.
오.
근데 대충 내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입해야 되는 시험인가는 알아보고 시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인강 업체 들어가 보면 내가 들어야 되는 무조건 최소한 들어야 되는 인강 시간이 있어요.
네네네.
그럼 예를 들면 그 시간이 백 시간이다.
음.
딱 나오잖아요. 그럼 백 시간에 그래 문제풀이하고 이렇게 내가 혼자 공부하는 시간 오십 시간 정도 더해가지고 백오십 시간은 투입을 해야 되는 시험이구나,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하루에 두 시간씩 하면 칠십오 일이 필요하구나. 그럼 칠십오 일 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어.
네.
그러니까 그 계산이 딱 나오네요.
네, 딱 나오죠. 공인중개사 시험은 그렇게 시작하시면 돼요. 내가 만약에 지금 직장 다니고 있어요.
네.
그래도 하루에 두 시간씩은 투입할 수가 있다고 치면 그렇게 회사 다니시면서 칠십오 일 전부터, 즉 예를 들면 칠십오 일 준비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음.
인강 시간 더하기 내 공부 시간.
뭐 어렵진 않네요. 계산하는 방법 자체는.
그렇죠.
이마저도 안 하고 그냥 무작정 시작하는 분들이 사실은 많이 또 계시거든요.
맞아요. 그러다가 이제 그걸 못 맞춰가지고 너무 또 자만해가지고 공부해야 될 때 안 했거나 결국에는 시험이 다 다가왔는데 못 끝내가지고 포기하고, 네, 두 번씩 찍고.
음, 음, 음. 어, 두 문제 찍고. <laughs> 네.
저도 그럴 뻔했잖아요. 그냥 포기할 뻔했잖아요.
그럴 뻔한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네, 그래, 그랬죠.
<laughs> 네.
네, 원래 떨어질 사람인데 하늘이 갑자기 붙여준 거죠. 네.
자, 이게 첫 번째 팁 가장 중요한 거였고요.
맞아요.
자, 그럼 두 번째, 두 번째로 중요한 거.
시작할 때. 두 번째는 저는 인강을 몇 회독, 책을 몇 회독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일 회독, 인강은 무조건 한 번만.
음. 일 회도?
네, 일 회독만에 다 이해해야 돼.
어.
한 번을 듣더라도 확실하게 인강을 소화를 해야 됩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무조건 난 일 회독만에 다 이해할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회독 이런 생각으로 공부하지 마라.
맞아요.
이게 마지막 보는 거다.
네, 이게 마지막이에요.
아, 이게 의미가 있다. 왜냐면, 왜냐면 내가 이 회독, 삼 회독, 사 회독 이게 남아있다는 생각 때문에.
이해 안 되면 돌려보는 거예요, 계속. 맞아요. 그겁니다.
음.
그리고 이 방법은 내 연습 문제를 풀면서 하잖아요.
음.
이제 공부를 하고 문제를 푸는데 문제 풀 때 맞았다고 그냥 넘어가는 건 안 돼요.
음.
아닌 보기들, 답이 아닌 보기들은 왜 아닌지를 다 봐야 돼.
맞아.
무조건 그 중에서 그냥 아, 이건 이게 옳지 않네 하고 넘어가 버리고 그냥 넘어가는 거는 공부를 다 한 게 아닌 거예요.
음. 이게 지금 세 번째 팁이잖아요.
네,
요거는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한테도 너무 중요하죠.
맞아요. 다른 시험에서도 이거는 되게 중요한 겁니다.
어, 어.
네 번째 팁은 이 시험이 상대평가로 바뀐다는 얘기도 있는데 아직은 절대평가예요.
음. 네. 그쵸.
육십 점 넘으면 합격입니다. 평, 평균 육십 점.
예.
그리고 과목당 사십 점만 넘으면 과락을 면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모든 이 시험 범위 백 퍼센트 또 이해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이 시험 일 등급 필요 없잖아요. 육십 점만 그냥 넘으면 돼요.
음.
그러니까 나한테 어려운 거, 나 이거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 안 되는데?
음. 음.
제껴 그냥, 제껴 그냥. 백 문제가 나온다고 보면 그중에 육십 개만 맞추면 합격이라는 거예요.
어.
사십 개 틀려도 된다는 얘기예요.
예.
사십 개만 틀리면 너무 간당간당 하니까 삼십 개 목표로 갑시다.
음.
칠십 점.
네.
내, 내 시험 목표는 칠십 점이야.
음.
그러면은 내가 백 문제 중에 삼십 개는 틀려도 돼.
음.
그럼 열다섯 개 정도는 내가 모르, 모르고 이해하기 싫고 공부하기 싫어. 근데 제낀 거.
열다섯 개 정도는 아예 그냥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낮아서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 있거든요.
음. 아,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
네.
아,
이거는 뭐 잘은 안 나오는데 이 년에 한 번 정도 나와요 하면서 이렇게 <laughs> 말씀하세요.
그래?
제껴, 그냥 제껴.
너무 중요하다, 이거.
네, 가성비, 효율.
그러니까 지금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이건 학문이 아니잖아요.
네, 이거는 그렇죠.
그냥 딱 그 자격만 딱 갖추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음.
절대평가 시험에 맞는 초단기 합격법. 그리고 또 팁이 하나 있는데, 또 하나 시험 과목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어, 예. 네네.
일 차는 두 과목 평균 육십 점 넘으면 되는 거고요.
음.
이 차는 한 네 개 과목인가 그래요. 그 평균이 육십 점 넘으면 되죠. 근데 사람마다 내가 강한 과목이 있어요. 그러면은 목표 점수를 딱 설정을 할 수도 있어요. 거기에 공부량을 맞추던지. 예를 들면 저는 이렇게 했어요. 민법 일 차 시험 때 민법 목표 점수는 사십오 점이다.
예, 예. 너무 낮은 거 아니에요?
네, 아, 저한테는 굉장히 높은 점수였어요.
아, 아, 그 당시에.
<laughs> 사십오 점. 과랑 면하고 부동산학 개론에서 칠십오 점 그렇게 나오면 합격인 거거든요.
그쵸, 그쵸. 육십 점 넘으면 되니까.
그 정도 합격 점수를 맞춰놓고 제 공부를, 공부량을 거기에 맞추는 거죠.
음. 그러니까 목표 점수를 미리 세팅을 딱 해놓고.
과목별로 목표 점수를 세팅해 두셔도 됩니다. 거기에 맞게 시험 공부량을 투입, 투입하는 거죠.
아, 오늘 회사 이야기, 그리고 또 군대 이야기, 가장 중요한 공인중개사 삼 개월 만에 합격하는 어떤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laughs> 네. 시험이요.
지금 그리고 굉장히 많은 중개사분들이랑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맞아요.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 공인중개사 시험을 이제 재윤 대표님 팁을 듣고 합격을 했어요.
네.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그러면은 여기 집토스에 지금 이,
아, 무조건 오셔야죠. 이 시험이 자격시험이랑 또 실무 너무 큰 차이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렇다 보니까 저희가 회사를 운영하면서 쌓인 노하우를 아카데미를 만들었어요. 집토스 아카데미라고 공인중개사 실무를 알려드리는 그런 아카데미 만들었기 때문에 이 아카데미부터 이제 오시면 됩니다.
음. 아, 그럼 공인중개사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또 알려줘요?
알려드리는 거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좋은 기회가 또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시험 공부를 저도 이제 맥주 창고에서 코 깨어가지고 그랬던 것처럼 이제 막 저 시험 준비해 볼까?
<laughs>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거든요. 한번 이 영상 보고 도전 한번 해볼까? 나 공부 시간 나올 것 같은데?
네.
도전하십시오.
어, 지금 약간 맥창 사장님 같았어요.
네, 도전하십시오.
<laughs> 느낌이.
<laughs> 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시험 준비하는 방법을 알면 효율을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어.
회사 다니면서도 군대에 있는 사람도 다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사실은 굉장히 바쁘신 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또 여러분들에게 이런 공부 팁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기꺼이 와주셨어요. 그리고 또 지금 현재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을 혁신해 나오고 계시는 스타트업의 대표님이시기 때문에 사회에 또 긍정적인 영향을 또 공신 멘토 출신이잖아요.
네. 네.
충분히 주고 계시지만 앞으로 더욱더 선한 영향력을 주시면 좋겠고, 또 이걸 보시고 지원하시는 멘티분들이나 또 공신 출신 멘티들 있으면은 또 잘 책임을 가지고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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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와주시면 감사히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이제 영상에 뭐 질문이나 뭐 이런 게 있으면은 나중에 또 한번 출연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댓글에 답변 시간 되시면은 달아주셔도 돼요.
네. 아, 네. 그럼요. 많이 달아주세요. 궁금한 점.
바쁘실 텐데 그거 되겠어요?
아유, 충분히 별로 안 바쁩니다. 댓글 달아주세요.
네, 오늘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우리 이재윤 대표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